저 앞에 지한이 곰님이 마중 노셨네. 자, 여기입니다. 안녕. 유쾌한 웃음소리. 천안 신방공원이라는 곳이에요. 이거 따온 거야, 가서 진짜 우리가 키운 거.
네.
야, 이게 뭐예요?
이거 마음샌드.
이거 진짜, 이거 구하기 되게 힘들어.
와, 잘 먹을게요.
하고 이게 한라봉 맛이랑 땅콩 맛이랑 반반씩 제가 섞었어요. 몇 개 사와가지고.
잘 먹을게요.
아, 우리 천안 호두과자 사다 드릴 걸 그랬다.
아, 철호주가 지겨워요. 왜 그래? <laughs> 진짜 오래 걸렸다 너.
14번.
진짜 거요?
예약하고 지금 2년, 거의 2년?
그 정도 됐나요 벌써?
그죠? 와, 안 무거워요?
뭐 이거야 뭐.
20kg인데. <laughs>
내 손도 있는데 뭐 이거라고 뭐.
남들이 보면 난 진짜 나쁜 놈인데? <laughs> 도와주진 않고. 가볍죠?
에?
일도 아니죠? 이런 거 드는 거.
힘들어요. 나도 사람이야.
아, 나도 사람, 나도 여자라.
<laughs> 나도 여자라고.
아, 노래 넣어줄게요. 나도 여자랍니다. 배경으로 깔아줄게요.
나도 여자랍니다.
있나요?
아니요. 하고.
끈 정리.
새 거잖아요. 줘야죠.
아, 밑에 있는 webbing을 전부 다 조여주시고, 이때 저희가 이제 build webbing, 가이드 webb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다 조여주시네요. 역시 만든 사람보다 쓰는 사람이 더 잘 써. <laughs> 어?
장갑 왜 껴?
손 다치니까 장갑 껴야죠. 자, 새 거라, 여러분들이 새 거라 처음에 필 때는 좀 한참 걸리는데, 나중에 이제 이거 접으실 때는 문 떼고 하시면은 금방 잘 될 거예요. 걸크러쉬인데? 너무 터프하다. 오토바이, 할리 데이비슨 이런 오토바이 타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
<laughs>
말 시키지 마. <laughs> 장갑도 안 끼고. 저희 build webbing은 다 당겨 놓으셨어요. 채수로 쫙 당겨 가지고.
네, 대화하라고.
대박.
왜요?
남자분들 이거 못해가지고 몇 분 동안 욕하고 서 있는데. <laughs> 야, 이거는 편집 없이 그냥 롱테이크로 한 번에 가야 되겠다. 야, 남자들 반성해라, 진짜. 지한이 그럼 혼자 치신다. 와, 씨. 이렇게 4개, 4개의 우물정자로 폴대를 넣어주시면 돼요.
오늘 폴대가 한 것 같아.
폴대 흰 거 같다고?
아닌가? <laughs> 야, 하도 막 써서.
<laughs> 폴대, 내는 폴대 흰 거 같아요?
하도 막 써서.
<laughs>
<laughs>
야, 금방 끝났어요.
왜요? 어?
금방 끝났어요. 와, 진짜 대단하세요. 남자들도 못한다는 그 십자포를. 그래서 살짝, 그쵸, 살짝 들어주고 나서 공기가 좀 들어가게. 그 다음에 쑥 밀면 이렇게. 저는 이거를 지한이 이거, 어?
걸렸어. 걸렸어. <laughs> 아니, 걸렸어.
뭐 빠졌어? 그래서 나는 이거를 더 이렇게 들어주거든.
아, 그래갖고 애기, 원래는 아들이가 도와주는데 십자포는 저도 힘들어서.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준 상태에서, 그렇죠.
십자폴은 꼭 애기 집어 넣어서 같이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거, 아, 안에 애기를 넣어주면 된대요. 사람을 넣어야 된대요.
아, 그게 제일 편해. 의자도 제가 해봤는데 의자보다 그냥 아이 들어가서 같이 일어나.
그렇죠.
자, 출동!
엄마 도와줘.
엄마, 들어갈게! 뭐예요?
응.
자, 들어가세요. 야, 너무, 하나, 둘. 야, 너무 먼저 들어갔는데? 됐어, 나와, 끝.
지금 남자분들이 이게 안 된다고 계속 지금 글 올리시는 거잖아요. 보셨어요, 여러분?
캠핑들 미안.
보셨어요? 그렇지, 잘했어, 아들.
됐어, 이제 가도 돼. <laughs> 알았어, 가. 야! 알았어, 부끄러워. 얼른 가세요.
<laughs>
친구 기다리잖아. 얼른 가.
아, 여러분 진짜 쉽죠? 야, 이렇게 보면 쉬운데 사실 하려고 하면 모르면은 뭐 어려워. 근데 지금처럼 애기들 안에 들어가가지고 번쩍 들어주면 이 안에 공기만 들어가면 돼요. 공기만 싹 들어가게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남성분들 어렵다고 안 된다고 하시는데 지금 여러분들 <laughs> 지한이 곰님이 자, 하셨습니다. 자, 남자들 반성해라. 자, 폴대를 밀면서 세워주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백 다운을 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우리 오징어 핀이라고 그러죠? 오징어 핀에 꼽아주시면 돼요. 밀면서 들어서 꼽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한쪽도 꼽고 한 면 세우는데 30초밖에 안 걸렸어요. <laughs> 대단. 일단 기본 자립이 끝났습니다. 우와, 우리 퀵클립. 와, 빠릅니다.
아니, 이렇게 치는데 푸르미님은 왜 그럴까요? <laughs> 푸르미님은 어떻게 쳐야 그렇게 주름지게 칠 수 있을까요?
푸르민님 대체 왜 그럴까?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webbing 조절을 해주시고 클립 체결해주고 그러고 계세요. 아니, 이렇게 치면 이렇게 이쁘게 쳐지는데.
딱.
끝!
끝!
와, 대박!
근데 옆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충분히 치실 거예요. 처음 힘들지 몇 번 해보면 이제 이게 문이 다 열려요, 저렇게. 그리고 저기다가 텐트를 계속 붙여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향에다가 해서 이렇게 하시면.
와, 우레탄 끼면 진짜 예쁘겠다.
안에 차광 어때요? 차광? 지금도 햇빛, 이 정도 햇빛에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
안 그래도 이게 저 뭐지? 그레이를 쓰다 보니까 이게 좀 밝은 편이잖아요. 그래갖고 걱정은 했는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
위에 플라이 씌우면은 충분히 차면 될 것 같아요.
또, 예, 예.
한여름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뻐요. 밤에 그 텐풍이 이쁘게 잘 나와요. <laughs> 아, 캐노피 모드.
자, 꺼낸 김에.
야, 이게 텐트다. 지금 오셔서 막 <laughs> 근처 계신 분들 오셔서 막 구경하고 계세요. 감탄사 연발하고 계세요. <laughs> 괜찮은가요?
네, 너무 이뻐요.
이뻐요. 되게 크고.
진짜 이쁘네. 네. 이거는 뭐예요?
아, 그거 여기 등 같은 거 올릴 때 여자분들 키 작으신 분들 손 안 닿잖아요.
아, 손 안 다쳐.
그쵸. 이거 내려가지고 등 단 다음에 이걸로 도르래처럼 당겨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우와. 와, 엄청 세심해.
거기다가 이제 그 끈 지저분한 거 넣어가지고 보관하시라고.
대박, 엄청 세심해. 이래서
색깔도 괜찮은가요? 이쁜가요?
네, 엄청 예뻐요. 진짜 예쁘다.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laughs> 너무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진짜 예쁘네. 와.
이번에는 도킹 텐트. 저 앞에는 터널 커넥터 치려고 그라운드 시트를 깔았는데요. 여러분들이 하나 주의하실 점은 이 문이 아치형으로 생겼죠. 이 문이 텐트의 강성을 유지시켜 주는데요. 문을 떼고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문을 떼시면 안쪽으로 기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도킹을 하면 폴대가 딸려가요. 그래서 이제 폴이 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여러분 설치하실 때는 문을 꼭 달아두시고 액세서리를 설치를 하셔야 돼요. 아, 색깔 이뻐.
어디 가니? 이거 뭔가.
이제 바뀌었어요. 두 줄. 단독으로 쳐도 이제 문 바로 달려요.
아.
모하비맨님이 잘 치죠.
네, 모하비님이 정말 잘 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저는 이제 여기를 걸어주고 먼저 이게 처음에 팩 4개를 받고 시작할 때 정확하게 정사각형이 아니라 약간 뭐 마름모도 됐고 있고 막 그 변수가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칼처럼은 안 나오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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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긴 하더라고요. 저도 아무리 치려고 그렇게 막 이쁘게 쳐봐야지 해도 안 되더라고요.
지금 되게 이뻐요.
안 돼요.
<laughs>
그냥 좀 엉덩이 좀 뽕실뽕실하게 <laughs> 예쁘게 치고 싶은데 안 돼.
텐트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네, 대충 해놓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그냥
아,
그다음에 이쪽도
그래야지 이쁘구나.
아, 김팩만 남아서.
각 봐봐요. 아, 이쁘게 잘 나온다. 됐어요.
괜찮네. 항상 엉덩이가 안 이쁘게 쳐져서. <laughs>
그래서 엉덩이도 이쁘게 치려면 항상 센터부터 여기서부터, 아이고, 여기서부터 박아놓고 이제 양옆으로.
네, 거기 먼저 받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박지도 않고 그냥 한 손으로 그냥 꾹 눌러서 이제 여기, 그죠?
아, 그냥.
그냥 꾹 눌러놓고, 그렇죠. 눌러놓고, 그 다음에 그쪽 딱 당겨 보면 각이 나오잖아요.
아하. 그러네요.
보통 여성 미즈 캠퍼분들은 각 잘 안 잡으시는데
<laughs> 아니요?
군대 다녀오셨어요? <laughs> 죄송한데 각을 왜 이렇게 잘 잡지?
그건 아닌데, 근데 얘는 이렇게 해놔야지 이뻐요.
그죠?
포트는 이렇게 해놔야지 이뻐.
그래야 비도 안 새고 비도 잘 흘려보내고 바람에도 강하고. 아우, 이거 각 봐봐. 그러니까 남자분들 이거 반성해야 돼. 지금 엉덩이 각 봐봐. 이게 지금 안 당겨서 고정 안 해서 그래요. 이따가 이제 고정한 다음에 요 webbing 딱딱딱 당겨주면 봐봐요. 이게 제대로 FM을 하시는 거야 지금. 이게 그죠?
에?
왜 이렇게 끝까지 안 봐도 돼. 여기서 이제 이따가 이제 잡을 때만 이거 딱 당겨가지고 스킨 딱 잡아 당기고 webbing 당겨주고 그런 식으로 각 잡아주면 되고, 얘도 이제 다시 당겨서 마무리.
네. 아, 네. 아, 항상 여기라면 여기만 엉덩이가,
자, 이제 여기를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webbing 푸는 다음에 webbing 풀르고 다시 이제 한번 박아보세요.
네.
webbing 풀는 상태에서, 아니, webbing을 다 풀는 상태에서, 네, webbing을 다 푼 상태에서 당겨서 박아주고 됐죠.
다 푸는 상태에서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마감은 항상 스킨을 당겨주고 나머지 webbing 당겨주고 마무리. 그렇죠. 됐어요. 그 다음에 저쪽도 다.
오호!
그 다음에 이거 꽁지야 여기도 한번 당겨 보세요. 그렇죠. 항상 스킨을 이거를 손으로 찢어지시는 분들은 손으로 이렇게 당기거든 그냥.
네.
근데 이렇게 이번에 보강을 했는데 여기 잡고선 당겨줘야 돼.
아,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
잡고선을.
소중한 포트 찢어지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오, 각 봐봐. 얘 모하비매님하고 똑같이 쳤잖아. 봐봐.
오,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봐, 모하비매님하고 똑같죠. <laughs> 야, 각 봐봐.
가자.
야, 나 남자들 다 떼야 되겠다, 남자들.
<laughs>
<laughs> 각 잡은 것 봐봐. <laughs> 이게 사실은 이제 원래는 요쪽 이따가 이쪽 당겨주잖아요.
어.
스트링만 이쪽만 당겨주면은 딱 잡혀요, 바로.
이 폴이 휘었어.
에?
이 폴 약간 휘었어.
네, 휘었어요. 지금 하나가 휘어가지고. 나 폴대 휜 것 같아. 자꾸 휜 것 같은데 그냥 써. 큰 문제 없으니까 그냥 써.
사용하시는 분들 터널 커넥터는 사실 본체에 붙는 부분하고 아닌 부분하고 이 슬리브가 없는 쪽이 바깥으로 나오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설치가 되거든요. 이쪽에는 슬리브가 없습니다. 이쪽에는 레인 커버도 없고 슬리브도 없어요. 본체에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야 되기 때문에 없어요. 아무것도. 방향성이 좀 있습니다. 그냥 내일 미즈 캠핑 이거 들고 가.
왜요?
<laughs> 대박이야.
<laughs>
우리 다 그냥 다 포기하고 이거만 하나만 밉시다 그냥.
아, 진짜, 아, 정말 저는 그 엘레강스 지금 있는 것도 너무 좋고 간단하게 다닐 때 정말 좋고 얘는 비 오는 날이나 똥바람 부는 날 최고!
겨울에 진짜, 겨울에 사람들 많이 놀 때 진짜 좋잖아.
겨울에.
텐트는 엄마가 쳤는데 땀은 아들이 흘리고 있네. <laughs>
아, 밤에 진짜 예쁘겠다.
와, 되게 색깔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조도니까
네.
박지도 막 어둡지도 않은 딱 중간.
네, 왜
<laughs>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한이금님께서 혼자 치셨어요. 도움 없이 혼자 치셨고, 각 잡으신 거 보세요. 뒤에 엉덩이 각 보세요. 자, 엉덩이 각 보시면 <laughs> 엄청 잘 치셨죠.
아, 오늘 지한이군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도 아니죠.
최고입니다, 최고.
고생도 아니죠. <laughs> 근데 이거 마냥 빨리 치는 게 없어요.
아, 최고예요.
근데 이거만큼 빨리 피칭, 리빙 쉘? 어떻게 보면 이것도 모듈이지만 리빙 쉘이잖아요. 근데 이거만큼 빨리 치는 게 없어요.
공간도 넓죠. 가성비가 좋죠.
저희 신랑이 캠핑을 정말 싫어해요.
힘.
정말 싫어하는데 이거 그 그레이색 샀을 때 우리 신랑이 진짜 텐트는 괜찮다고 칭찬한 게 이거.
아유, 다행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괜찮다. 그래갖고 이거는 스킨도 몰래 샀거든요.
아,
근데 나중에 임시 짓고 하니까 잘했다고. <laughs>
오늘 캠핑하고 사셔야 되겠네.
아, 알고는 있어요. <laughs> 알고 있는데 잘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하여튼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아, 이쁘다. 이거 지금 아까 주름 약간 있었던 것도 이게 딱 치니까 다 없어졌죠. 그죠?
네, 요게 이제, 네.
스트링 안 했는데도 다 없어지고.
요것도 앞에 커넥터도 스트링 제대로 박아 놓으면은 옆에 쭈그란 것도 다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죠? 아, 근데 푸르미님은 어떻게 여기를 주름지게 그렇게 칠 수가 있지?
<laughs>
항상 의문이에요.
하나는 화나진 않을 거예요.
하나도, 예, 하나도 안 하는.
여기 이제 딱 좋은 것 같아요. 롱텀 같은 경우는 조금만 어두워지면은 랜턴을 켜야 되니까 좀 그게 단점이라면 그게 단점인데, 이거는 그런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 안에 이따 밤에, 이제 나중에 밤에 랜턴 켜면 진짜 이쁠 거예요.
아, 그럴 것 같아요.
티가 안 나. 블랙하고 그레이는 눈 켜도.
아, 비켜다닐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텐트가 너무 좋아서 우리 어머님이 저 텐트를 떠나질 않아요. 어머니, 저희 사진 좀 찍게 좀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니? 어머니. 아, 깨알 같은 우리 모자. 어?
꽤 높다.
창문도 다 내려보시고 한번 해봐요.
응? 창문이요?
누가 그 파노라마라고 했어. 파노라마 view.
어제 그거.
파노라마. 오, 이쪽도.
어디 여기요?
예. 파노라마 view. 그래서
아, 진짜 예쁘다.
360도. 이쪽도.
와, 포트 보인다.
아, 코트.
포트.
우리 할머니 아직도 운동하신다. 대단하시다. 아, 야, 이게 360도 파노라마. 우와.
그거 찍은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냐?
응. 그래.
자, 이렇게 봐. 이러고 가.
그냥 아들이 텐트도 쳐주고 그냥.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못해가지고 안 될 때 너 들어가 그랬는데 괜찮더라고요. 칠 때마다 이제 스텝볼 생기면 아들 출동 그러면은 바로 와요.
엄마, 이거 어디에 놓?
아, 저희는 아니 온 듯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